오늘은 재밌는 걸 하나 해볼 겁니다. 라이벌에는 무기 스킨, 랩, 총기 장식, 피니셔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근데 이걸로 무기 성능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무기 성능을 올려주는 스킨부터 대회에서 금지된 적이 있는 스킨 조합까지 한번 써볼 겁니다. 그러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현재 삼만 명 기념 육천오백 로벅스를 뿌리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일단 이렇게 기본으로 만들어놨습니다. 왜냐고요? 이제부터 이 총에다 마법을 부릴 겁니다. 인트로에서 성능을 올려주는 스킨이라고 말했듯 진짜 성능을 올려줄 겁니다. 일단 무기 스킨! 여기서 이득을 볼 수 있는 스킨이라고 하면 바로 어그인데요. 이게 왜 사기 스킨이냐 의문이 드시는 분이 계실 텐데 이 스킨의 진가를 알게 되면 다른 스킨은 못 쓰게 될 겁니다. 여기를 보시면 지금 영상대로 장전 소리가 안 납니다. 버그인지 모르겠는데 절묘한 타이밍에 캔슬을 하게 되면 장전 소리도 안 들리게 돼요. 개사기죠? 다음으로 랩은 투명 랩인데요. 적이 뭔 총인지 구분이 안 가게끔 하는 스킨이라 랩 중 일 티어라 불리는 스킨입니다. 다음은 킬 이펙트. 이게 사실 좀 큰데 바로 좀비 킬 이펙트입니다. 적을 죽이면 이런 식으로 살아있는 유저처럼 보여서 오해하고 쏘는 경우가 진짜 흔할 정도로 잘 쏘거든요? 얘도 마찬가지로 대회에서 금지된 킬 이펙트 중 하나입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 뭐가 하나 빠진 것 같지 않아요? 바로 아바타입니다. 라이벌에는 특이하게도 모든 아바타가 적용이 되거든요. 이걸 이용해서 맵이랑 똑같게 위장이 가능합니다. 제일 유명한 건 아레나 위장 스킨이죠. 자, 이렇게 다 장착을 했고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판 let's get it. 와, 야야 겁나 안 보여? 오야 잠시만 이 대 일인데? 잠시만 이 대 일이네? 어, 상대 카타나? 잠시만, 야 이 대 일인데? 일단 상대가 반사를 못하는 그런 특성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오케이, 하면 끝! 우와! 아, 피 순식간에 까는데, 야. 일단은 뒤로 한번 뺄게요. 아, 핑 너무 안 좋은데? 지금 핑 몇이야? 와, 핑 상태 봐라. 오케이, 끝. 봐봐, 이렇게 사람 움직인다니까? 요거들은 진짜 속을만해. 바로 아바타로 보여가지고. 해커. 너네 어때? 나 보여? 아까 보니까 나 쏘지도 못하더만. 일단 한번 쏠아주고. 안녕? 언제도 모르겠지? 아, 이거 그상해야 될까? 아, 지금 둘이 합쳐서 피가 백구십 넘거든요. 아하. 아, 이게 파츠를 다 끼고 오긴 했는데 힘들어. 난 한 놈은 거의 완피. 에?
야, 안 보이지? 어디 간지 모르겠지? <laughs> 야, 진짜 지금 쏘는 반응도 느리잖아, 지금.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는 거야. 이거 어디 있을까? 여기 있지롱! <laughs> 잘 가고. 아, 얘네 나 어디 있는지 모른다니까? 여기서 투명 섬광탄이거든요? 프레쉬, 프레쉬. 바로 응시. 다 사라졌네? 어, 해봐, 해봐. 그렇게 해봐. 친구야, 나 여기 있는데. 오! 우와, 잠시만! 어어어어어어어어? 이 친구는 안 되겠네? 이거 구상으로 될게요. 구상도 투명이야. 얘, 얘 어딘지 모른다, 지금. 어? 큰일 났다. 아, 이런 식으로 나온다? 나 개사기 전략 쓴다. On. 그래픽 일로 하면 잘 안 보이거든요, 거의. 얘 지금 나 온지도 몰라, 지금. 감지드리죠? 바로 먹고. 이런 식으로. 야, 장전돼 있다니까? 방금 장전 소리 안 났잖아. 어, 똑같이 해줘. <laughs> 아니, 이게 스킬이 개사기야. 안 보이는데 심지어 소리도 안 들림. 상대가 장전했는지 몰라. 한놈 컷. 어? 예? 바로 달려가자마자 한놈 컷. 일단 쟤. 얘 지금 나 어딘지 몰라. <laughs> 친구야, 나 여기 있는데. 친구야, 나 여기 있는데. 너 어디 있게? 어디 있게? <laughs> 얘 지금 나 어딘지 모른다, 지금. 얘 이러고 튀어. <laughs> 얘 개늦게 알았었는데? 오케이, 그, 아, 봐봐, 이게 파츠가 개사기라니까? 이 대 일을 해버려. 진짜 안 보입니다, 이렇게. 이래가지고 잠깐. 이게 아레나 맵 전용 스킨이어서 진짜 안 보임.
끝! 자, 두 번째 판 가기 전에 제가 대회에서 금지 먹은 세팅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이게 실제로 공식 대회에서 금지를 먹었어요. 바로 투명 카타나입니다. 제일 유명하죠? 아마 진짜 성능을 높여주는 스킨이라고 하면은 얘만한 게 없지 않을까. 일단 세팅하는 법을 좀 알려드릴 겁니다. 일단은 마찬가지로 투명 랩을 좀 껴주셔야 되고요. 카타나 스킨, 뭐 이런 일반 스킨도 안 보이고 좋거든요. 제가 추천하는 거는 라이트닝 볼트 그리고 픽셀 카타나. 얘네 둘이 직접 눈으로 판별하기 힘들어가지고 대부분 다 쏘더라고. 오케이, 설명만 여기까지. 여러분들 여기서 개꿀팁 드리겠습니다. 상대 속이는 법. 일반 아바타로 프로필을 속여준다. 앱이 닥스죠? 제가 또 아바타 여러 개로 짜왔거든요. 카타나를 사람들이 잘 모르는 스킨 플러스 투명 랩 묻혀가지고 모르게 해놨음. 프로필도 보면 이렇게 돼 있는데 <laughs> 컨테이너 스킨이죠? 아! 내가 제일 노리기 쉽구나. 죄송합니다. 이게 스킨도 에이케이로 바꿔왔는데 얘가 어그 다음으로 제가 제일 이득 볼 수 있는 파츠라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요런 식으로 조준점이 밑에도 뚫려있고 위에도 이렇게 개방돼 있어요. 개사기임 이게. 아 맞다. 그 유튜브 쇼츠에서 본 거 있거든요. 아! 어? 방패? 이 자식 여기 있는 거 모르나? 잘 가고. <laughs> 아마 그냥 막 쏘잖아. 아 이제 내가 뭐든지 모른다니까? 와, 이게 스킨이 완전 그냥 위장색이야. 레전드임 이게. 투명ping let's go. 피해주고 바로 역ping. 어, 나와봐 나와봐. 와, 이게 근데 카타나가 투명이라 너무 안 보임. <laughs> 야면 그 이게 킬 이펙트로 요거거든요? 요렇게 시체가 남아있는 애들 요게 개사기임. 음, 투명ping이야? 어, 형이야 안 보이지? <laughs> 아마 그 심지어 상대 시점에서는 내가 뭐 들고 있는지 몰라. 카타나를 들었는지 돌소를 들었는지. 방어하는 중에 원래 시야가 안 보이는 게 당연하거든. 그래서 내가 보이니? 아, 이럴 때 삥을 뿌립니다. 투명ping이죠? 아, 이게 안 맞는다고? 우와! 어? <laughs> 이게 근데 멀리서 보면 진짜 육안으로 구분이 불가능해. 핑도 그래요. 친구야. 어, 쟤 스나, 쟤 스나! 아, 이걸 안 쏴! 이게 뭐해? 이게 내가 어딘지 모르는 거 아니야? 지금 이게 콘크리트 바닥 색깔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존버를 타면 몰라, 애들이. <laughs> 바로 쏘죠? 이 친구도 뭐해? 어, 진짜 발소리도 없앴나? 나 핵이야? <laughs> 진짜 실전 때 집중하면은 안 보임 그냥. 랩 자체가 금지를 당했어요. 카타나하고. 이거 두 개 다 같이 쓰지 말라고.
아, 떨어졌는데? 야, 삥을 못 봤나 보다. 아니, 그 정도로 안 보이나? 뒤져야지. 잘 가시고. 나보기에는 안 보... 야, 한 명 카타나에 다 해가지고 걔 나갔는데 결국에. 야, 쏘잖아 저렇게. 모바일인데 심지어 안 보이니까 무조건 쏠 수밖에 없게 돼 있는 거임 저거는. <laughs> 어, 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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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봐. 나 지금 못 올릴게. 나 지금 못 올릴게. 총일까? 총일까? 총일까 이 자식아. <laughs> 잘 가시고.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와, 야, 근데 멀리서 보면 진짜 구분 안 되긴 한다 이게. 자연스럽지 않아요 되게? 아니, 그 정도로 이게 파츠 끼우는 게 개사기라니까? 아니, 총도 봐봐 이거. 이거 무슨 총 들고 있는지 보임? 아니, 진짜 이게 랩이 개사기라니까? 무기 성능 자체를 끌어올려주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 한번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큐바!